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번에 골드 tier 쓰리까지 올라왔는데 이번에 다시 <laughs> 골드 tier 사까지 떨어져서 다시 쓰리로 올라갈 겁니다. 지금 삼 승이면 되거든요. 그리고 deck을 또 새로 맞춰갖고 제발 선공 선공 제발. 아, 아 미친. 어제부터 계속 저거 뒷면 나오더라? 안겜 운빨 운. 음. 오케이, 시체계 맨신. 아, 이거 왜 계속 패 들어오냐? 패 들어오면 안 되는데. 묘지로 가야 되는데, 시체계 맨신. 음. 뭐야? 그, 그 덱인가? 튼내기 지옥으로 죽은 자의 소생 패놓는다. 와, 신? 라의 두 번째 효과. 신은 불사조가 된다. 와, 라덱인 줄 몰랐다. 음, 지금 패가 마법카드가 있어야 되는데. 콜 레조네이터. 아, 아, 마법카드가 없는데 어떻게 써먹니? 그래도 어쌔신. 라이덴의 효과 두 장 덤핑. 아니 미친? 어, 오케이, 비스트울프 딱 났다. 근데 마스크 체인지 세컨드 꺼 사라졌어. 오케이, 이 둘로 오버, 아니 오버레이. 라이트로드 세인트 미네르바를 엑시즈 소환. 세인트 미네르바의 효과. 덱에서 세 장을 덤핑한다. 오버레이 유닛 제거. 세 장 덤핑. 디아블로까지 나오고. 오케이. 마법카드 데스티니 드로우를 발동. 데스티니로 드림가이를 묘지로 보내고 두 장에 들어간다. 아니 이게 여기서 나오면 어떡해. 아니 디아블리가이가 묘지 갔는데 여기서 나오면 어떡하냐. 세트 엔드. 아니 미친? D 드로우. 아 진짜 상대 쓸 거 없나? 뭐 여기 뉴 여기 마스터 듀얼에 토치골렘 같은 거 있나? 고대 주문 라이킹 패놓는다. 일단 안정방으로 이 턴 상대랑 공격을 선언할 수 없다.
라, 라. 치킨을 패 넣었어, 상대. 라, 불사조 효과가 뭐야? 그다음 묘지에 존재하고 라익식룡이 자신 묘지로 보냈을 때 이 카드, 이 카드 특수소환, 이 카드 다른 카드 효과 안 받음. 천라이프 지불하고 필요한 몬스터 묘지로 보낸다. End phase에 패덱 묘지에서 구체형의 소환조건 무시 특수소환. 발동한다는 강제 효과네? 왜 이거 환신야수죠? 그래도, 그래도 상대 공격 못하니까. 이거 덤핑을 해도 이 디아볼릭 가이랑, 디아볼릭 가이가 패 있어서 개망했네? 패 있으면 안 되는데, 디아볼릭. 좋은데 소생. 아, 내 묘지 몬스터 살리는구나. 내 묘지 어차피 살릴 몬스터 없는데? 불사조 소환 못하는데. 아, 내 룰 모르나? 아니, 내 효, 얘 효과 못 이뤘나? 이거 걔나 덱이 사, 육십 장 꽉꽉 차 있어갖고. 비스트를 공격 못한다니까, 너? 그냥 몸빵용이네. 천년의 계시. 이 카드 묘지 보내고 좋은 데 소생에 의해 자신 묘지에 라이킹용 소환조건 무시 특수소환. 아, 얘도 라이킹용이구나. 근데 얘가 라이킹용 맞나? 아니, 패 넣는다네. 치킨을, 아! 천년의 계시 이 두 번째 효과 발동하려나. 근데 치킨은 진짜 뭐 치킨 소환할 줄 모르, 모르는데? 아, 미친. 라. 와, 치킨 나올 줄 몰랐다. 라 나온다. 몬스터가 아니다. 신이다. 라 나온다, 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특수는 안 된대요? 오케이. 데이터 미니멀 바이 몬스터 효과. 덤핑. 시체개미지. 시체개미지 나오면 좋아. 아, 상대 뭐 체인? 하로라? 증지? 세트된 거 같은데.
어. 아, 미친, 중요한 마스크 체인지 다 빠졌다. 그냥 드로우도 못했음. 썸프리스트의 효과로 스윗 표시가 된다. 아니지. 효과로 패에서 마법카드를 묘지로 보내고 덱에서 사 레벨 몬스터를 특수 소환. 내가 소환할 몬스터는 덱에서 체인지, 아, 이제 필요 없어졌어 얘가. 특수 소환할 몬스터는 좀비 마스터. 자기 자신의 특수 소환. 좀비 마스터의 효과를 발동. 이걸로 시체계 밴시를 묘지로 보내고 유니좀비를 특수 소환. 그리고 이때 체인으로 시체계 밴시의 효과로 언데드 월드를 발동한다. 죽은 자들의 세계. 언데드 월드를 발동. 오케이, 좋아. 유니좀비를 특수 소환. 유니좀비 효과 무효 아니니? 여기 다 샌즈가 돼버렸어, 샌즈. 근데 대체 뭐 체인 얘 나올 수 있는데 일단. 아, 잠깐. 아, 이거 쓰면 안 되는데 진짜. 아, 그래. 아무 아무 몹이나 해. 그냥 덤핑만 하자. 묘지로 보낸 카드는 도화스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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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 거, 상대 거 해줬어야 돼. 오구. 그냥 기간테크 써네. 유니좀비와 서먼 프리스트를 싱크로, 기간테크 파이터를 싱크로 소환. 배틀. 기간테크 파이터로 공격. 아, 상대 뭐 있나 보다. 게디언 슬라임. 아, 좀비 마스터 공격 못하네.
좀비마스터 공격을 해야 되는데 이게 효과로 수비력이 공격력이 똑같아. 아, 미친. 이럴 줄 몰랐는데? 아, 아, 야, 가슬라임 나온다. 그냥 도화스라 소환하면 돼. 도화스라. Draw phase, standby phase. 도화스라의 효과로 도화스라는 다시 부활한다. 도화스라를 특수 소환. 나타나. 사령왕 도화스라. 나이스. 오케이. 가슬라임 효과 발동했다고 도화스라 효과 발동해서 무효로 하면 되니까 나이스하다. 상대 내정지 왔나? 이 필은 다 언데드족이어서 이제 언데드족 효과 발동하면 뒤지는 거란 말이지. 얘 뭐하냐? 얘 내정지옴? 얘 왜 이래? 얘 멈췄어. 왜 얘 사백, 얘 오백 초 시간 때우려고 그러나? 이런 미친? 아니구나. 엑시즈다. 우와. 어, 근데 어차피 그 효과 무효로 하면 되는데, 도화스라로. 어차피 도화스라 파괴도 언데드가 또 있어서 다시 소환하면 되고. 아, 얘 한 마리로 오버레이. 님 뭐함? 아, 얘네도 십 레벨이니까. 너 뭐요? 아이, 나 이제 제외시켜야겠다. 상대 필드 또는 묘지. 너 제외. 그래도 이천 데미지는 별로 상관없어. 상대 필드 클린 됐죠? 오케이. 상대 쓸 카드 이제 거의 없을 것 같은데. 치킨 버려져갖고, 치킨이. 어, 치킨도 이제 신속 환신야수족이 아니야. 언데드가 됐어, 언데드.
근데 디아블로까지 묘지로 갔는데 패 들어오면 특수소환 못해서. 이거 앵, 앵그럼 빼야겠다 이거. 상대 진짜 오백 초 다 때우려 하나? 항복이구나, 항복. 오케이, 나이스.